친구들이랑 캠핑을 가요. 술도 못 마시는 게 입맛만 더럽게 까다로워가지고.
딸.
딸. 마스.
아니, 요리사님 쥐뿔 아무것도 모르시는 것 같은데. <laughs>
나 오줌 싸려. 싼다 싼다. 자, 내일은 친구들이랑 캠핑을 가요. 또 강아지를 키우고 있는 친구 두 명과 같이 떠납니다. 장 보는 거부터 함께 하시죠. 장 보러 가기 전에 병원을 갔다 왔어요. 손목에 또 물이 차가지고 또 내일 캠핑을 가야 되는데 이렇게 또 보호대를 차버렸네요. 그래서 오늘 장메이트
안녕하세요. 차기사입니다.
이분은 제 차기사님이시고 <laughs> 기사와 짐꾼을 담당하고 계시는 제 친구 수민이에요.
나름 모델. 본업이 너의 기사 느낌.
그러니까 <laughs> 내가 장 볼 때 좀 안 사도 될 거는 좀 절제시켜주기. 그러니까 머리통까지 똑같은데 팰 건 없지만 그래도 오늘 장을 재미나게 장 보러 가볼까요?
머리통을 뚜껑 한 대 패야 돼.
수민아, 미나리 찾아오면 천재.
아니, 안 찾고 싶어, 별로.
아, 그래? 넌 되게 확실해서 좋아.
토마호크. 그리고 갑자기 블랙타이거 새우를.
가뿐. 그럼 이제 다 샀나? 마실 거, 술.
알코올 중독자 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우, 무슨 소리 하세요. 누가 보면 술 엄청 좋아하는 줄 알겠네. 스파클링 와인.
아, 싫은데? 스파클링 와인?
그래? 뭐야? 술도 못 마시는 게 입맛만 더럽게 까다로워가지고 이거 싫다 저거 싫다 이거 먹는다. 우리 피티쌤이 보면 놀랄 못 자겠다.
아.
아, 이렇게 손목이 다쳤는데 술 운반하는 거는 최선을 다하죠?
갑자기 뭐가 이렇게 급 늘어난 것 같아.
이박 삼일 떠나는 사람처럼 장을 봤는데 근데 아직 이게 완벽히 산 게 아니라는 거? 근데 이거 너가 진짜 많이 말려준 거잖아, 알지? 이십오만 오천. 네.
어, 생각보다 조금 나네.
생각 최근에 여기 왔을 때 두 번 정도 한 사십, 사십 얼마.
네.
<laughs> 이번 달만 해도 팔십만 원에 오늘 이십만 원, 한 백만 원 장 보네요.
어, 식비로 한, 한 달에 백만 원 정도 쓰시나 봐요.
그러죠.
생각보다 많이 드시네.
많이 먹긴 해요. <laughs> 드디어 캠핑에 날이 밝았습니다.
매니저 아니고 짐꾼 아니고 기사 아니고 에스티 모델 차수민입니다.
저 뒤에 계신 뽀짝한 분은 누구세요?
제 자유분방한 딸이에요.
자유분방한 딸아.
딸.
딸. 그래, 구경 잘해라. 아, 가평입니다. 자, 새미야 인사 한번 해주시라.
안녕하세요. 저는 효진 언니와 수민이의 친구 박세미입니다.
아, 새미야 반가워. 맞자. 우리 까마나이. 일단 냉장고 정리를 좀 해볼까요? 마스. <laughs>
뭐 언니 뭐 먹고 싶어요? 지금 감성이?
난 짜파게티 끓여 먹을까?
제가 예전에 낙지 라면을 끓여 먹었었는데 캠핑장에서 수민이가 그거 맛있을 것 같다고 이 했던 말이
낙지라면 먹을래.
맞아, 맞아.
기억나는 거예요. 제가
아.
너무 먹자.
낙지 투하.
와우.
어? 언니 괜찮아요?
와, 너무 괜찮지?
<laughs>
그러나 우리는 그 전에 문어와 오징어와 맥주를 재밌게 잘 놀자고요.
어, 맛있어.
아, 시원하다. 어.
면 넣을까요, 언니?
어.
그리고 이제 낙지 자를게요.
너무 좋아. 과연 우리는 몇 끼를 먹을 것인가?
오. 새미 언니가 집에서 싸온 김치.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야호.
와, 진짜 대박.
진짜 대박. 맛있어.
음!
음.
음! 음! 음!
맛있다.
너무 맛있다. 야옹아. 동물의 왕국이야, 동물의 왕국.
마스야.
마스야, 고마워, 관심 가져줘서.
꼬리 흔드는.
고마워. 마스야. <laughs> 귀여워.
어, 날씨가 너무 좋아요, 언니.
음. 깠는데 이렇게 되는 거 맞아?
아니요, 언니. 제가 할게요, 언니.
너 몰라.
그냥 점사하고.
<laughs> 아니 이게 <laughs> 오이를 발가벗겼네.
아니, 이게 껍질을 이게 이게 이게
<laughs>
이게 자르면 안 된다고 했어. 잘 쪼셨죠? 완벽, 완벽.
오, 완전
완벽. 이거 뭐예요?
토마호크예요.
네.
<laughs>
<laughs> 내가 손으로 직접 잡아야 돼?
그쵸? 그렇지 않아요?
네.
자, 장갑으로.
야, 내 손으로 해야 되는 거야? 나 손 타면 어떡해? 나 손 타면 어떡해?
요리사님이 알아서 해주세요.
아니 요리사님 쥐뿔 아무것도 모르시는 것 같은데. <laughs> 아, 코미디 찍으세요? 우와,
진짜 맛있겠다.
완전 캠핑 브이로그 같은데? 이거 뭐예요? 삼겹살이에요?
네.
와, 멋들어져요.
감사합니다. 아니, 이 정도면 나, 나 오줌 쌀 것 같은데?
언니 오늘 싼다, 오늘 싼다.
나는 싼다 싼다. 고기가 안 보여, 잠깐만.
저기요. <laughs> 저기요. 어? 태우시는 거 아니죠?
음, 올창창. 음. 음. 너무 맛있다. 분위기 진짜 너무 좋잖아. 진짜 너무 좋다.
진짜 맛있어요.
음.
자, 이제 마시멜로우를 먹겠습니다.
지금 고구마도 넣었어.
그니까.
와우.
맛있어? 불빛 밑에서.
음, 너무 맛있다. 수민아 어때?
아름다워.
아름다워?
음.
고맙다.
예뻐요, 언니. 고맙다.
뭐 하세요?
지금 동물들과 교감 중입니다. 고양이가 제일 반응을 잘해줘.
반응을 안 하는데?
양아 어때?
관심이 없다 이제. 간다 야. <laughs>
동물들이 낭만이 없어.
소감이 어떠세요?
어떠세요, 냥이님?
오늘 잔뜩 드셨잖아요. 아이고, 아이고, 얘 애교 부리네.
어머, 애교 부리는 거 봐. 너무...
우리 집에 갈 거야? 어, 우리 집에 간대. 효진아, 이게 무슨 난리야?
어? 어? 로망.
아, 대박.
간택당했어, 쌤이야. 어머, 쌤이야.
저 어떡해.
너 데리고 가야겠다.
내가 좋은가 봐요, 언니. 어머, 너무 신기하다.
너 진짜 너무 좋. 드디어 씻고 이제 자려고 하는데 내일 일어나서 또 맛있는 밥을 먹어보겠습니다. Good night.
지금 저희는 다 일어났는데 잠만보 최효진 씨 퉁퉁 부으셨네요. 코까지 부으셨네요. 한라봉 되셨네. <laughs> 죄송합니다. 저의 딸내미가 그 의자에 <laughs> 앉아 계십니다. 자, 또 새미 언니가 커피를 또 갈고 계시는데요. 오, 진짜 신기하네. 오! 신기해. 이게 그럼 딱 한 잔이 나오는 거예요?
샷 하나. 두 개 넣어야지 맛있더라고.
아, 일어나셨어요?
목도 아프고 아, 눈이 아파.
와, 언니 근데 진짜 언니 쌩얼 훨씬 진짜 너무 예쁘다.
<laughs> 훨씬 나은데 언니, 훨씬.
언니 근데 쌩얼 아니 나 진짜 쌩얼이 너무 예뻐 언니. 진짜 진심.
고맙다.
또 일어나자마자 괄사를 하십니다. 요즘 괄사 공주시거든요.
아, 이게
<laughs>
너무 시원하죠.
괄사인데 내가 지금 눈이 너무 아파. 그리고 목도 구멍이 피부 좋아요?
피부 너무 좋으시네. 네.
너무 좋아요 언니.
우리 루이는 또 의자에 앉아 계셔.
사람이니까. 얘는 어차피 사람이잖아.
음.
몇 살이세요? 노랑머리 언니? <laughs> 언니 사람이시죠?
맞는 것 같아요.
맞는 것 같아. 와, 저는 집에 왔고요. 약간 아침에 일어났는데 속이 되게 이산화탄소 중독된 것 같은 느낌의 증상이 계속 있어서 계속 골아 떨어져서 왔는데 그래도 이제 좀 씻고 나니까 좀 많이 괜찮아진 것 같아요. 진짜 캔린이를 데리고 진짜 너무 고생해준 우리 새미와 준비부터 진짜 짐 드는 거 모든 걸 도와준 우리 수민이까지 정말 정말 고맙고, 캠핑 브이로그는 꽤나 쉽지 않았지만 그래도 보람이 되는 컨텐츠가 아닌가, 뜻깊은 브이로그였다고 생각합니다. 정신이 없지만 또 놀았으니 열일을 하러 가야겠죠? 화이팅 해보자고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고맙다고.